후견인은 만능이 아닙니다. 후견인은 당사자를 대신하는 대신맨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피후견인이 지역사회 안에서 당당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광역시에서 공공후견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안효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은평구 한 교회에서 장애인 부서를 담당하고 있는 이정훈 목사입니다.
공공후견이라 하면 보통 사람들이 생소하게 들리실 거예요. 네, 저희는 당사자들이 보통 일상적인 도움을 필요로 하는 당사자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의 필요한 일상적인 생활을 돕는 일부터 복잡한 금융 업무나 행정사무 혹은 법률 업무 등 전문적인 업무 도움까지 총망라한 일을 수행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발달장애인들이 아무래도 의사결정이나 또 판단에 있어서 부족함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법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을 담당하는데, 통장 관리라든지 금융관리, 또 거주지 이전이나 그런 계약 관련해 가지고 법률적인 부분들, 또 필요에 따라서 피후견인이 필요한 여러 가지 부분에서 대리권을 가지고 있다면은 그런 부분에서 또 서비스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한 그런 이제 후견 제도입니다.
후견 활동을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아마 발달장애인이다 보니까 의사소통에 대한 부분이 가장 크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이 저희에게 요구하고 말하고자 하는 바를 잘 전달하거나 혹은 그 뜻을 이해하기 많이 어렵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걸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후견인이 부족해서 많은 것 같아요. 가장 크게 힘든 거는 우리 피후견인의 복리와 또 자기 의사, 그러니까 복리와 인권이 이제 대치될 때, 충돌할 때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또 나쁘게 바라보는 사람도 있을 거고, 또 발달장애인들에게 너무나 많이 개입한다라고 판단하는 분들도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부분은 좀 아직까지는 좀 가야 될 길이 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후견인은 만능이 아닙니다. 후견인은 당사자를 대신하는 대신맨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이 자기 삶을 자신의 삶으로 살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사자가 자기 삶의 주인으로 살기 위해 자신이 직접 결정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돕는 조력자의 역할을 후견인은 해야 되고, 또 지역사회도 그 당사자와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역할을 주선하고 거두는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있음으로 인해서 또 발달장애인들이 지역사회 안에서 그렇게 건강하고 조금이나마 더 힘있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 후견인분들 힘내시고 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애쓰고 고생하는 거 발달장애인들은 또 알고 기뻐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피후견인이 굉장히 생활하기 버겁고 힘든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을 가지고 있고, 또 지역사회 안에서 이렇게 장애 가족으로 함께 가정을 꾸리고 살아가는 것 자체가 매우 드물고 어려운 일인데 큰 결심하시고 함께 하시는 게 굉장히 자랑스럽고 고맙습니다.
제가 후견 활동하고 있는 네 분의 그런 피후견인이 지역사회 안에서 당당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들이 당당하게 살 때 저도 또 당당하게 살 수 있을 것 같고 또 우리 피후견인의 가장 큰 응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저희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조직이 일을 도와서 일을 해야 되는 것이고, 저희 후견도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이러한 사람이 하는 일을 충분히 많이 도울 수 있는 조직, 그리고 그것을 예산으로 뒷받침해서 저희들을 지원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도가 또 잘 앞으로도 더 잘 자리 잡고 또 확장되어서 더 많은 이제 발달장애인 분들이 또 지역사회 안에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또 그들의 인권과 그들의 권리가 잘 존중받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제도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공공후견인의 밤의 행사를 통해서 저희 후견인 모두가 이 기회에 새로운 마음의 각오를 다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후견을 하는 당신이야말로 진정한 이 시대의 동반자이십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후견 활동 잘 해서 또 좋은 그런 지역사회 안에서의 또 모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광주에 사는 유태현입니다. 병원들 이렇게 자주 가시고 불편한 데 있으면 이렇게 동의 같은 거 물어보고 나들이도 한 번씩 하면서 이게 잘 이렇게 많이 생각해 주시고 이렇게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